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아만다입니다. 겨울이 다가올수록 우리는 손끝으로 전해지는 따스한 온기를 찾게 되는데요. 오늘은 그 따뜻함으로 기억을 짜는 작가님 한 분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오늘의 주인공은 Melissa Joseph 작가님이십니다. 1980년 미국 출생 작가로 뉴욕을 기반으로 활동하고 있어요.
My name's Melissa Joseph, and I'm an artist. I make work with felt, a material that's associated with craft. It was one of the first things that I was able to do as a kid that was creative.
작업의 주제는 주로 기억, 가족사, 이민 세대의 경험을 섬유라는 매체로 풀어내며 최근 미술계에서 주목받고 있고요. 니들 펠팅과 같은 섬세한 수공예적 기법으로 시간과 감정을 직조하듯이 이미지를 엮어냅니다. 멜리사에게 펠트는 감정의 언어입니다. 울이라는 재료는 따뜻하지만 밀도 있고 바늘로 찌르고 문지르고 손끝으로 시간을 눌러 담는 과정은 마치 기억을 꿰매는 행위와도 같죠. 그녀는 펠트를 통해 회화와 조각의 경계를 허물며 손의 노동, 시간의 누적, 그리고 마음의 온기를 작품 안에 새겨 넣습니다. 간단하게 작가님의 학력 한번 살펴보실게요. 2003년에 NYU 인문사회학 학사 수료하셨고요. FIT에서 textile design도 전공하셨습니다. 그리고 로드 아일랜드 디자인 스쿨에서 교육학 석사 수료하셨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2018년도쯤입니다. 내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돼요. 그러면서 나는 과연 무엇을 남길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고 예술가로서 작가로서 전환을 하시게 돼요. 30대 후반에 꽤 늦은 편이었고 그치만 그만큼 여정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또 하나는 2019년 텍스타일 아트 센터에서 residency를 하게 되는데요. 그때 2020년 3월 달에 지금의 펠트와 극적인 만남을 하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옛날 작업들 같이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예전에는 지금과 달리 wet felt라는 재료 위에 작업을 하셨는데요. 펠트의 따뜻함은 가지고 있지만 약간 추상화 같은 디테일이 조금은 떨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한 21년부터 industrial felt 위에 작업을 하셨는데요. 보시면 디테일이 좀 살아나고 있지 않나요? 이때부터는 이 펠트라는 재료를 가지고 연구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painting과 같이 그림자나 명암, 그리고 벽지 패턴, 디테일, 그리고 투명함을 표현할 수 있을까 작가님께서 많이 고민을 하시게 됩니다. 재료와 작업의 표현 방식은 달라졌다 하더라도 공통점은 멜리사의 작품은 종종 가족 사진, 오래된 앨범 속 이미지를 재구성하는 데서 시작된다는 점인데요. 그 이미지 자체는 굉장히 개인적이지만 동시에 보편적이죠. 사랑, 그리움, 그리고 공동체에 소속되고 싶은 마음이 온전히 묻어납니다.
아버지가 인도계고 어머니가 아이리시계라서 혼합된 가족 배경을 가지고 있다 보니 사진 속에 등장하는 인물이 인도계와 백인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two aunties라고 해도 한 분은 백인이고 한 분은 인도계라서 피부색이 다르죠. 그렇지만 너무나 사진 속의 모습들은 행복하고 따뜻함이 묻어납니다. 또 하나의 작업의 특징은 발견된 오브제, 예컨대 오래된 파이프라든지 낡은 가구, 타이어 틀 등의 펠트를 조합해서 설치나 프레임 요소로 활용한다는 겁니다. 이러한 소재들은 시간의 흔적, 사용의 흔적을 담고 있어요. 작가님은 그 물건들이 과거의 삶과 이야기를 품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셔요. 그래서 그녀에게 버려진 물건은 죽은 사물이 아니라 여전히 이야기되지 않은 기억의 파편으로 인지를 합니다. 펠트로 감싸지며 새로운 생명을 얻을 때 과거와 현재, 잊혀짐과 회복의 경계가 하나로 이어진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지금부터는 주요 전시 전경 한번 편하게 감상해 보실게요. 차가운 대리석과 따뜻한 펠트의 조합이 너무나 멋진 것 같아요. 작가님이 주목받는 이유는 아마도 섬유라는 가장 인간적인 재료지만 다른 누구도 쓰지 않았던 독창적인 재료 언어와 물성이 주목 포인트로 꼽힌 것 같아요. 기억과 정체성의 이야기를 감각적으로 풀어냈고 그녀의 손끝은 단순히 작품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잊혀졌던 기억을 다시 꿰매는 손짓이기 때문입니다. 기억을 짜는 손, 펠트의 시인 Melissa Joseph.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